어.
자, 경기 시작합니다.
어.
선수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좋은 거 나와라. 아, <laughs> 하다 보면 익숙해지는 거지.
이렇게 귀여운 특수창이 오빠에게 부탁하는데 해주면 안 될까?
네, 안됩니다. 갈 거예요.
어, 안전 경고등도 없이 던져주는 곳도 있잖아. 거동이 불편한 분들에게 권하고 싶은데? 아, <laughs> 하다 보면 익숙해지는 거지.
아이고야.
어, 가능성이 보이지 않아? 모든 건 쓰기 나름이라 배웠으니까.
아유.
뭘 만들던 곳일까? 궁금하네. 모든 건 쓰기 나름이라 배웠으니까. 야, 참!
뒤로 쓰는 거는 되게 거리가 짧네요. 이동기긴 한데.
좋은 거 나와라.
아이고.
응, 나쁘지 않네. 제법 그럴싸하잖아.
뭐 없는걸?
좋은 거 나와라.
뭐지? 저격아야인가?
이걸로도 충분해. 제법 그럴싸하잖아. 나쁜 녀석들은 이런 곳에 몰래 숨기던데. 정말 미안. 분명 친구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좋은 거 나와라. 이걸로도 충분해. 모두에게 나눠주고 싶은걸?
자, 지역 설정됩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안 맞아?
이거
잠시만요.
정말 미안.
되지 않겠어요.
아, 잠깐 하늘 좀 보면서 쉬자고.
맞, 맞으면 먹냐 설마?
유령도 혼자면 쓸쓸하겠지.
잠시만요.
안녕. 어디 가는 거야?
뭐.
제 거예요?
어우 씨, 사람 많다.
미안해.
아유, 사람 많아.
너희도 반드시 구해줄게. 이걸로도 충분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법 그럴듯하게 꾸밀 수 있지 않겠어?
<laughs> 감칸방 씨. 어.
유령도 혼자면 쓸쓸하겠지.
맞냐?
마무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꼭. 이하는 상관없는데 지금 위에 저 있거든요. 실비아, 실비아 있어가지고. 너프 여전한가요?
정말 미안.
모르겠어요. 어, 너프 전이었으면 아까 진작에 아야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네. 이런 몸이면 입원할 일은 없겠구나. 우와, 최첨단 배달이네.
응?
다 지켜내겠다는 게 욕심인 건 알지만.
뭐야.
색을 바꿔볼까?
에, 어렵네.
아, 여러분들 이게
바꿔볼까? 교체.
안녕. 머리띠 없나 근데?
좋은 거 나와라.
없을 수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애들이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몇 개 챙겨둘까?
진짜 없나봐. 이거 어떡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등에 진열해도 되겠어?
진짜 없나봐. 안 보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은 거 나와라.
머리띠.
생존자는 이제 어느덧 열 명 남았습니다.
머리띠 여기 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왠지 힘이 솟아나는 기분이야. 아, 처음부터 각오한 일이야.
왜 자꾸, 어?
노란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흰색으로 하자.
가라.
처음부터 각오한 일이야. 다음에는 꼭 구해낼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계속해야지.
노란색! 잘 안 보일 거야. 색마다 다른 느낌.
이 녀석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분명 괜찮겠지?
혼날라고. 아니 화첨창이라고? 그러네.
아, 처음부터 각오한 일이야.
달다.
아, 여기가 위험하다는 것 같은데. 얕아 보인다고 함부로 물에 들어갔다간 큰 코 다칠지 몰라.
그냥 천고가 센 듯. 화첨창 그리고 그렇게 막 좋지 않아요. <laughs> 아니, 구린템이라고 구릴 수도 있어 진짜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 없나? 너희도 반드시 구해줄게. 엄청 넓네. 분명 사람들로 엄청 북적였겠지?
굳이 미가 많이더라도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센데? 차라리 뭐 창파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음.
이 상자도 가져도 되는 걸까?
아, 리신인데 이렇게 느린 것 같냐?
정말 미안. 미안해.
이국템 이거밖에 없어서 그런가?
너희도 반드시 구해줄게.
왜 이렇게 개 느린 것 같지? 뭐야 이거?
이런 곳에 살려면 얼마나 모아야 할까?
아다가 벌어져 있네. <laughs> 그 녀석. 어. 뭐야?
너무 아까랑 섞어졌어. 어리석은 필멸자들아, 이 몸의 힘을 느껴보거라. 내 발뒤꿈치야말로 징조의 분노. 내 발뒤꿈치야말로 목표하여라.
잘가.
우와, 이게 있으면 택배가 훨씬 편해지겠어. 아, 정말 미안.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굳이 갈 필요 없는 거일 수도 맞을 수도 있는데. 아, 이거 주워 낀 거예요. 그리고 미신.
이 상자도 가져도 되는 걸까?
대체 색을 바꿔볼까?
편의점도 있었구나.
색을 바꿔볼까?
그리운 느낌이 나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맞냐? 아직 부족한 것 같은데?
나쁜 녀석들은 이런 곳에 몰래 숨기던데. 아, 정말 미안. 너희도 분명 거겠지?
아직 부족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먹고 갈 것도 없긴 해. 뭐 오토암즈? 다른 애가 먹으라고 합시다. 너무 템빨로만 이기는 것도 노잼이야.
너희도 분명 거겠지?
어, 저런 거 이제 다른 애 주고 그래야지.
스승님을 처음 만난 장소도 이런 곳이었지.
네, 확실히 넓어진 것 같긴 해요.
아하, 이렇게 우릴 감시하고 있었구나.
야, 근데 스증한테 주기 싫은데 갑자기.
솔직히 누리 오빠는 형 병우신 하면서 고통받고 눈깔쇼하며 큐브워치 존버가 꿀잼인데 오브젝트나 가고 킬이나 하고 내가 사랑하던 누리 오빠 돌려줘 유유.
뭐해 여기서? 안녕?
정면이야. 스승님을 처음 만난 장소도 이런 곳이었지.
아씨, 비앙카 와가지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입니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두 명만 더 제끼면 돼요.
이 몸의 시간이야.
쫓아가지냐? 비앙카로 그게? 뭐야 이거.
정말 미안.
무엇을 원하나?
아니 뭐 어떤 새끼야 이거.
때가 도달했다. 내 불빛이야말로 징조의 분노.
잘 편의점도 있었구나. 그리운 느낌이 나는걸?
무엇을 원하나? 아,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어디 없나? 아, 잠깐 하늘 좀 보면서 쉬자고.
죽기 싫은데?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스승님을 처음 만난 장소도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어, 안 넘어가지네.
누리씨 클립에도 비앙카짱 하는 앙카 맘이라고 이 악물고 살려주는 거 좀 그렇네요.
뭘 이 약 물고 살려줘.
참
새끼 이거. 비켜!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갈 거야 걸어서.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나도 배우고 싶은데. 아, 가르쳐줄 사람 없나?
아니 아이소리 저거 트랩 다 주고 갔단 말이야. 어?
나쁜 녀석들은 이런 곳에 몰래 숨기던데. 아, 정말 미안. 미안해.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너희도 반드시 구해줄게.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건방졌어. 내 불빛이야말로 지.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됐습니다. 누가 누구와 싸울 거냐가 중요한 시점이죠.
다들 여기서 나가요.
만만해.
미안해. 너희도 반드시 구해줄게.
뭐한데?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사망했습니다.
트랩 몇 개야?
나 사람을 죽인 적은 없어.
어?
연쇄 처치 중입니다. 두 명 남았습니다.
어.
과연 승리를 가져가는 건 어떤 선수가 될까요?
트랩 몇 개야?
아, 여기가 위험하다는 것 같은데. 아, 정말 미안.
좋은 거 나와라. 남아있는 사람은 없겠지?
최종 안전지대가 곧 시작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으로 이동해야 해요.
아, 사람 없나?
귀체 보게? 그래라.
아하, 이렇게 우릴 감시하고 있었구나.
최종 안전지대가 곧 해제됩니다. 빨리 이겨야 해요.
정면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피오라 보는 것 같네요. 모르겠다 나도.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그러게, 피오라 큐큐큐 하는 거 막 보는 것 같네.
자, 좋아.
저러는 거 보니까.